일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시즌 삼 할 구 푼 삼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일 번 타자 우익수 구자.
사 구 타격! 땅볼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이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 지명 타자 양준혁.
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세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 일 루. 이 구째 받아쳤습니다. 안타입니다. 이 루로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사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오 푼 육 리 네 개의 홈런 십 타점 기록. 원아웃의 주자는 이, 삼 루. 이 구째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. 센터 쪽에 안타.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. 홈에서 득점. 이 루까지 갑니다.